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최근에 가장 핫한 분야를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도 인공지능 섹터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전혀 몰랐을 엔비디아라는 회사와 지피유 칩이라는 단어를 요즘은 투자를 하는 분이시라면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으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주된 이유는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지피유라는 칩 없이는 불가능하고 지피유 칩 분야의 대표적인 회사인 엔비디아의 주가가 지난 이 년 동안 십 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지난 이, 삼 년간 투자하신 분들 중에 엔비디아나 지피유 칩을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인공지능 시대가 중요하다는 것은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투자자들 사이에서 테슬라라는 회사를 놓고 자동차 회사일 뿐이다, 혹은 아니다, 테슬라는 인공지능 회사의 대표 주자 중에 하나이다를 놓고 언쟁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라는 회사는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어갈 대표적인 회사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의 머신러닝 플랫폼인 에프에스디를 통해서 자율주행과 로보택시의 시대를 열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똑같은 에프에스디 머신러닝 플랫폼을 통해서 지금 개발 중인 휴머노이드 로봇의 시대도 테슬라가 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Dojo 슈퍼컴퓨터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물론 아직은 엔비디아의 에이치 백 지피유 칩들이 장착이 되어야 테슬라도 인공지능 프로젝트의 진행이 가능하지만 조만간 테슬라가 자체 제작한 슈퍼컴퓨터인 도조를 통해서 웬만한 인공지능 프로젝트들이 가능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마 지금은 테슬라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기차나 최근에 나온 사이버트럭을 만드는 회사 정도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사실 로보택시 네트워크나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는 보았지만 크게 와닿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아직은 일반적으로 도로에 자율주행을 하거나 로보택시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따로 리서치를 하지 않는 한 실감이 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테슬라라는 회사는 전기차나 자율주행 시스템, 로보택시 플랫폼, 그리고 테슬라 로봇인 옵티머스 이외에도 아주 중요한 프로젝트인 슈퍼컴퓨터 Dojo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일론 머스크의 스타트업인 엑스에이아이에서 엔비디아 에이치 백 지피유 칩 십만 개로 만든 세계에서 가장 큰 슈퍼컴퓨터인 콜로서스를 런칭하면서 큰 이슈가 되었었는데요. 엑스에이아이뿐만 아니라 테슬라에도 Dojo 컴퓨터와 콜텍스라는 슈퍼컴퓨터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도조라는 슈퍼컴퓨터가 왜 테슬라에 있어서 핵심 프로젝트 중에 하나이며 Dojo 컴퓨터가 있기에 테슬라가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어 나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이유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도에 테슬라 주식을 십오 불에 매수를 하고 나서 지금까지 단 한 주도 팔지 않았고 올해 초에 테슬라가 백오십 불 밑으로 내려왔을 때 차트 분석을 통해 저평가되었다고 판단했던 지점인 백오십사 불, 백오십 불, 그리고 백사십 불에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 매수를 하고 나서도 장기 투자 목적으로 단 한 주도 팔지 않고 있는데요. 테슬라의 자율주행 서비스, 전기 충전소 네트워크, 로보택시 플랫폼, 배터리와 renewable 에너지 부문, 그리고 테슬라 로봇인 옵티머스의 발전 과정을 보면서 앞으로 최소한 십 년 이상은 테슬라 주식을 여전히 더 들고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 동안에 마켓 크래쉬도 오고 큰 pullback도 분명히 올 것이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가 크게 떨어지겠지만 십 년 이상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보다 시가총액이 훨씬 큰 회사가 되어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disclaimer만 듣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고요. 지금처럼 변동이 심한 마켓에 함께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에 Patreon 서비스 링크를 클릭하셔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든 컨텐츠들은 어디까지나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시고 주식들을 매수 매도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 스스로 반드시 리서치를 더 하신 다음에 판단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 년 전인 이천십구 년도까지만 해도 지피유 칩들은 주로 gaming 분야와 디지털 비디오 렌더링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 쓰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슈퍼컴퓨터라는 단어가 가끔 쓰이기는 했지만 슈퍼컴퓨터라고 하면 주로 사람들이 풀 수 없는 희귀병의 기작을 찾거나 군용 기기들의 프로그래밍 혹은 암호 해독을 하는 용도, 그리고 핵무기 개발이나 gaming 분야에 주로 적용하는 걸로 생각되었던 시기입니다. 거기다가 슈퍼컴퓨터의 사용 범위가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엔비디아의 주가도 지금 split 이후로 계산했을 때 지금의 십분의 일 정도 되는 십삼 불에서 십오 불 정도에 불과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도 이 시기에 일론 머스크는 이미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을 하겠다고 이야기한 바가 있었고 자체 제작하는 슈퍼컴퓨터인 도조를 만들 계획을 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자, 물론 실제 제작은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지만 도조를 준비하면서 인공지능, 머신러닝에 대한 중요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초반부터 이미 엔비디아의 에이 백 지피유 칩을 이용해서 테슬라 오토파일럿과 자율주행 플랫폼을 구축하는 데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엔비디아의 지피유 칩들을 사들이면서 에프에스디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었는데요. 올해에도 엔비디아 칩에 무려 삼에서 사 billion을 사용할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에 대한 중요성을 자각한 수많은 회사들이 뒤늦게 에이아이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해 대량의 엔비디아 지피유 칩들을 구매하는 바람에 수요가 상당히 많아지면서 엔비디아 칩들이 필요해도 바로바로 살 수 없다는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고, 일론 머스크도 최근에 분기실적 발표 때 분명히 엔비디아 칩들이 상당히 우수하다고 생각하지만 엔비디아 지피유 칩들에 대한 수요가 너무 많아지는 바람에 지피유 칩들을 오더를 해도 받을 수가 없어서 문제들이 발생한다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결국 자체 슈퍼컴퓨터인 도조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아직은 엔비디아의 지피유 칩들이 자사 도조 칩 혹은 디원 칩들보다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내년 여름까지도 테슬라는 엔비디아의 블랙웰 비투백 지피유 칩을 삼십만 개나 더 오더를 한 상태입니다. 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 텍사스의 기가팩토리 옆에 테슬라의 슈퍼컴퓨터인 코텍스를 짓고 있고 엔비디아의 에이치백 지피유 칩을 오만 개 사용하고 있지만 놀라운 것은 삼만 오천 개에서 오만 개 정도의 칩은 테슬라에서 만든 도조 칩을 사용하면서 슈퍼컴퓨터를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멤피스 테네시의 본인의 새로운 스타트업인 엑스에이아이에서 엔비디아의 에이치백 지피유 칩 십만 개나 사용하면서 세계에서 가장 큰 슈퍼컴퓨터인 콜로서스도 개발해서 얼마 전에 런칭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몇 달 후에는 에이치백 지피유 칩과 에이치이백 지피유 칩들을 십만 개나 더 얹어서 콜로서스를 업그레이드 할 거라고 했고, 내년 여름까지는 에이치백 지피유 칩보다 성능이 최소 네 배 이상 뛰어난 비이백 칩들도 삼십만 개나 더 오더를 한 상태입니다. 자, 지금 현재 뉴욕의 버팔로라는 도시에 오백 밀리언 혹은 육천억 원 이상을 들여서 도조 원 슈퍼컴퓨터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에이치백 지피유 칩 팔천 개 정도 탑재된 것과 비슷한 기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콜로서스나 코텍스 슈퍼컴퓨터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역량이지만 테슬라의 자율주행 시스템인 에프에스디의 카메라들이 포착하는 영상들을 바로바로 수집해서 머신러닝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고 테슬라 맞춤형으로 만들어진 도조 칩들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타사 제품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플랫폼에 맞춰져서 만들어진 칩들일 경우에 효율이 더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티에스엠씨라는 회사와 협업을 통해 도조 칩들의 대량 생산에 들어갔고 D칩들의 다음 버전 업그레이드 역시 이미 티에스엠씨와 이야기가 되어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비록 아직은 엔비디아의 칩들에 비해 성능은 조금 뒤떨어지긴 하지만 도조 원을 시작으로 도조 원 포인트 파이브, 도조 투, 도조 쓰리 등 버전을 꾸준히 업그레이드할 계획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삼 년 후인 이천이십칠 년 정도가 되면 D칩들이 지금의 사십 배 이상의 성능을 보여줄 거라고 하네요. 자, 상당한 발전이라는 생각이 들고 개인적으로 기대가 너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겠지만 아마도 도조 컴퓨터에 들어가는 D칩들이 엔비디아의 칩들을 능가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트윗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가 되었던 부분은 바로 이 트윗의 내용이었는데요. 사실 지금 개발 중인 도조 버전 원 같은 경우에는 그 주 목적이 자율주행 서비스 에프에스디와 테슬라 로봇인 옵티머스가 카메라를 통해 수집하는 데이터들을 머신러닝을 통해서 분석하게 하는 목적이라고 합니다. 자, 물론 지금은 시각적인 형상들을 수집해서 머신러닝을 통해 분석하는 것이 주 목적이겠지만 이런 시각적인 데이터 이외에도 테슬라 로봇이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청각적인 데이터의 분석도 필요할 것이고, 로보택시 네트워크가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기 위해서는 다양한 언어와 다양한 나라의 표지판 그리고 새로운 도로들을 상당히 빠른 속도로 소화를 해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도조 버전 투 같은 경우 시각적으로 수집되는 형상들의 분석뿐만 아니라 그 이외의 기능들도 가능하게 할 거라고 일론 머스크가 트윗을 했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 지나치게 긍정적으로 트윗을 하고 본인이 말한 시기보다 실제 제품이나 업그레이드가 늦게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시간은 조금 더 걸릴 수 있지만 일론 머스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목표들은 하나씩 하나씩 다 이뤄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시간이 지나봐야 테슬라의 도조 슈퍼컴퓨터가 엔비디아를 능가할 수 있을지 알게 되겠지만 분명한 것은 Dojo 컴퓨터 프로젝트에 일론 머스크가 상당히 크게 투자를 하고 있고 상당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사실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되고 테슬라라는 회사의 성장 potential이 아직도 상당히 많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자, 이상 오늘은 테슬라의 Dojo 슈퍼컴퓨터에 대한 리서치를 나눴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테슬라라는 회사에 투자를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나눠주셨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구독과 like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